공구가 없으면 만들어야지.
아, 들 정도로는 안 된다. 큰일 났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네가 당기고 있어. 내가 빨리 할 테니까. 지금 하지 마. 아, 지금 하지 마.
아,
어차피 이거부터 해야 돼. Traction 휠 그것부터 빼놓자. 아, 안 보여. 씨.
됐다.
됐고. 됐어. 이제 당겨봐. 놔두면 나 다쳐.
땡겨? 아, 안 되는데? 힘 세게 줘야 돼?
힘 세게 줘야지. 아, 뭔가 불안한데?
됐다. 됐어?
좀 오래 하고 있어야 돼.
어,
힘들면 말해.
어,
아니야, 놔둬봐, 놔둬봐.
됐어?
아니, 아직 안 되는데 놔둬봐 한번. 이거 좀 풀어줘야 돼. 당기면 이게 내려가는구나. 오케이, 됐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안 됐어. 아, 그거 언제까지 다 당기고 있어야 되지, 근데?
됐어?
안 됐어. 아, 이게 힘들어.
됐어?
아, 그냥 쉬어자. 좀만 쉬자.
한번 쉬자. 이거 엄청 힘드네.
좀만 쉬자. 텐션이 장난 아니라. 자, 이걸 이렇게 해서
지랄의 산물입니다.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아, 진짜 여기 보이시죠?
<laughs>
시스템은 숙련된 정비사에게 점검되어야 합니다.
이쪽으로 공략하자. 이게 사실 해도 뻑뻑해 약간. 아니야, 아니야. 칼로 자르면 안 돼. 뭐가 이렇게 안 빠져? 텐셔너 다 제꼈는데 위로 뺄까? 아, 됐다. 됐다. 이거를 당기고. <laughs> 아, 됐다, 씨. 새거. 아니야, 이것 봐.
끊어져 이런 게?
이거 크랙 다 갔잖아. 이러면 징조야. 이거 바꾸는 징조 맞아.
네.
아, 근데 끼는 것도 아이씨.
아, 여기 보이네.
뭐가 보여?
아, 벨트 거는 거.
그치.
이걸 위에부터 걸어야 되나 보다.
됐다.
걸렸지?
어.
아니, 왜 안 들어가지? 쉬운 게 하나도 없네. 언더커버 벗겼어.
걸렸어? 됐다.
아니야, 더 해야 돼. 한 칸, 아, 된 것 같은데? 아니, 한 칸 더 가야 돼.
순으로 얼른 조리 해지겠다.
아, 된 것 같아. 다 됐고. 위에 잘 맞았냐?
된 거 같은데? 다 된 거 같은데?
잘 맞았어. 오케이. 이거
걸어야지.
걸고.
뭐야, 왜 그래?
됐다.
됐어? 땡겨졌나?
빠졌잖아.
됐어? 됐다.
이거.
오케이.
뭔가 이거 아니야. 전용 공구 있었으면 우리. 뭐야, 이거 아니야?
뭐야.
아, 그 배터리가 없는데 그거.
긴 거.
아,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야?
아, 녹슬었어. 쪼여야 돼.
딱 줘야 돼? 그래?
어. 아니야, 어차피 똑같아. 아니, 똑같다니까.
그래?
만약 이제 댐퍼 풀리를 이게 이제 여긴가?
모르지, 나는.
그거 두 개.
두 개?
그냥 놓으면 되는 것 같은데. 응. 응. 이거 또 안, 뭐야, 이거 안 들어가.
또 그냥 쓱 빠져.
부러졌다.
어?
부러졌어. 아우, 안 들어가.
왜 그러지? 맞아, 거기?
응. 어, 맞아. 좋아. 근데 이게 헛돌아서 이거.
어, 네.
아, 됐다. 이거 독스.
어, 보인다. 됐다. 그지? 다 맞췄어?
그럼 안 보여. 너무 이거랑 호환 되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할까? 안 되는 것 같아.
야, 어떻게 하긴 했네.
어? 아, 그런 생각이 드네. 어차피 오래 탈 거면. 처음에 어떻게 돼 있어?
끝. 수고했습니다. 아니야, 이게 위로 올라가 있었어.
이게 올라가 있었다고?
이렇게 돼 있었어.